몬스터 헌터 월드 어, 어제 이어서 계속하겠습니다. 이게 어제 이틀, 이틀 전에 나온 게임이라 막 딸립니다. 그리고 어제 내가 실패했죠. 실패하고 정말 절망에 쩔어가지고 잠을 제대로 자지도 못했는데 잠을 못 자가지고 지금 솔직히 지금 피곤해. 어제 내가 그걸 왜 못했을까 자책하면서 이불을 꼭 덮고 잤더니 더워서 잠을 못 잤어요. 그래서 오늘 또 가볼 겁니다. 그 전에 내가 이거 미리 먼저 예약 구매를 해가지고 디엘씨 특별로 해가지고 받은 게 있는데 그게 어제 내가 체크가 안 돼 있었나 봐요. 그래서 들어올 때 그걸 체크를 하고 들어왔거든. 그거 확인하러 가죠. 보자. 이 고양이한테 받으면 된다고요? 고양아. 룸 서비스. 넌 이름이 뭐 왜 그러냐? 성씨가 룸이고 이름이 서비스야? 별의 배인 다섯 용의 방은 조사단에게 있어. 이, 이런 거 읽지마. 읽지마. 괴로울 때는 다섯 용의 이야기가 그려진 창을 올려. 이 뭐야? 이 방 창과 용 뭐? 아, 됐어. 즉 푸른 별인 것입니다. 냥. 결론이 왜 그래? 추가 컨텐츠. 데이터를 저장하고 있습니다. 오호, 오호, 이거 어떻게 받아요? 그냥 누르면 되나? 받으시겠습니까? 네. 그리고 순풍의 호석 받으시겠습니까? 네. 당연히 받아야지. 예약 구매해가지고 받은 건데 빨리 받아가지고 처음부터 끼고 있었어야 되는데 어디 갔냐? 여기서 하면 돼요. 아이템 박스, 장비 변경, 옷이 이쁘면 그거 입어야지. 은신 복장 가지고 있고, 체인헤드 요거구나. 아니 이건 이렇게 뭐야, 이렇게 좋은 게 있었어. 아, 제길 어제 업그레이드 엉망진창으로 했는데. 아하, 나 이거, 아, 나 이거. 그리고 호석은 뭡니까? 호석. 아니 뭐 짜다라 뭐 별론디. 그래도 예약 구매해가지고 받은 갑옷이잖아. 예약 구매 안 한 사람들은 못 받잖아. <laughs> 장비 변경에서 빈칸 눌러보라고요? 장비 변경에서? 음. 장비 변경에서 여기 빈칸이 어디야? 가운데에 빈칸이 있는데 동작을 안 합니다. 동작을 안 해요. 장비 없음. 이거 뭐야? 오, 아, 저게 빈칸이었구만. 이건 뭐 순풍의 호석은 강화 단계 레어 쓰리, 공격 스킬과 정령의 가호 스킬이 향상되는 부족. 당연히 해야죠. 이런 거는. 왜 이런 걸 안 해? 끼고 다니자. <laughs> 역시 예약 구매한 사람한테 특전이 주어지는구만. 게임이 좀 쉬워지겠구만. 아이고 덥겠다 젠장. 이 더운 여름날에 털옷이라니. 잠깐 여기 뭐 다른 거 없냐? 동석아 너 뭐하냐? 가자.
병서가 가자고. 초보 벗어날 때까지 좋은 거라고요? 괜찮구만. 아이고 더워라 젠장. 날도 더운데 이 무슨. 가보자. 어제 거 그대로 한 번 더 해봅니다. 새로 퀘스트에 참가. 뭐였죠? 자유 미션이었나? 자유의 레벨 이였는데. 숲에서 나오는 푸드파이터 이거 아닌데. 포획. 아 맞네. 포획. 푸르르야크 맞아요. 이거 맞아요. 별 두 개짜리 대기랄. 설정 완료. 최대 참가 인원수 네 명. 비밀번호 설정 없음. 이런 게 있었네. 남서 캠프. 이번엔 남서 캠프로. 좋았어. 가는 거야. 땡. 퀘스트 출발 누르고 가도 되는 거죠? <laughs> 또 괜히 한번 물어본다. 당신 누구요? 침착한 오기다. 침착한. 아우, 같이 다니고 싶다. 이부요. 그거 참 오늘 저녁에 내가 사냥 끝나고 오면은 저기 위에서 따뜻한 따뜻한 커피는 너무 많이 써먹었다. 뭐 좀. 이 뭐야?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출발 대기? 뭐지 이거? 멤버가 모일 때까지 대기? 그런 거 없어. 그냥 가자고. 준비 오케이 가. 출발. 현재 멤버로 출발. 와이네. 준비 중인 플레이어는 퀘스트로 출발할 수 없음. 음흠. 아, 오늘은 내가 이게 라인이 연결이 되나 봅니다. 어제는 네트워크가 안 됐었는데. 나 혼자 간다. 나 혼자 간다. 당근 솔플러죠. 난 솔플을 좋아해요. 어제 내가 해봤는데, 아이 근데 왜 밤이야? 밤이나 낮이나 상관없다. 가자. 바로 출발하면 되잖아. 아니 밥 먹고 가야 되나? 어, 상자. 상자에 가가지고, 아니 밥, 밥부터 먹고. 밥을 사냥할 때 계속 먹어야 돼. 돈으로 지불하기. 고기 정식, 생선 정식. 나는 I like 생선 피시 정식. 너. 음. 아이, 점심 먹었는데 또 배가 고파지네. 좋았어. 밥이다. 옆에서 정말 놀란 듯이 쳐다보고 있는. 이야, 이걸 다 먹다니. <laughs> 상자에서 이게 응급약 지급 지급 전용 마취욕이 여덟 개, 여덟 개인데 이미 꽉 차 있나 봐요. 휴, 휴대 마비덧. 마비덧도 꽉 차 있는 모양인데 왜 안 들어가죠? 내가 어제 받았나? 아, 인벤토리가? 아우씨, 인벤토리 여는 것도 까먹었어. 아이템 주머니에서 응급약, 뇌강충. 아, 일단 필요 없는 거 좀 넣어놓고 가자. 아, 인벤토리가 이렇게 계속 차있냐. 야무지게 먹어야지. 아이템 박스. 바람이 왜 이렇게 자꾸 치냐, 위쪽으로. 마이크 불안하게. 아이템 교체. 그레이트 회복약, 해독약, 병화의 가루. 이건 집어넣어버리고. 응급약. 체력을 약간 회복한대요. 응급약은. 뇌광충은 가지고 있어야 돼. 혹시 만들 줄, 만들어야 될지도 모르거든. 씁쓸충 집어넣어버리고. 만드라고라. 괴력씨앗. 먹으면 힘이 레벨 이 화약분. 이런 것도 있어 나한테. 해독초. 트랩 툴. 구멍, 함정 등 여러가지 장치를 만드는 트랩 툴이 내 거기에는 없나? 지급 전용 휴대. 넣자마자 풍뎅이. <laughs> 넣자마자 풍뎅이는 넣어놓자. 풍렬 열매. 지움 열매. 두근두근 두근두근두근 두근두근두근. 니트로버섯. 약, 약초. 마비버섯. 슬링어 걸음탄. 어? 아, 이게 아이템이 퀘스트에 필요한 아이템은 안, 되, 안 되는군요. 뗄 수가 없군요. 동반자 장비 변경. 나! <laughs> 소세지 준다고 좋아라네. 다른 장비가 없어요. 아이쿠 눈부셔. 꿀벌레 모으는 향기. 밖으로 나가기. 갑시다. 오늘은 꼭 돌멩이. 오늘은 꼭 잡아야 될 텐데. 근데 와, 왠지 더운 데다가
상자에서 템은요. 엘템 마라.
템, 템 넣을 자리가 없어가지고 안 나온 겁니까? 나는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안 가지고, 안 주는 줄 알았는데. 아이, 그나저나 지금 오늘 바깥에 햇볕이 너무 쨍쨍하다. 햇볕이 쨍쨍해가지고 내 모니터가 잘 안 보여요. 다른 분들은 화면이 잘 보이시죠? 나는 깜깜해요.
아, 요 놈은 내가 꺼내질 못하네. 너는 가질 수 없습니다. 그러면 여기, 여기다 넣어놓을까? 에, 그냥 가. 엘파라님도 그래요. <laughs> 모니터가 깜깜해. 어느 쪽으로 가야 할까요? 약초, 제 앞에 과약초. 어느 쪽으로 가야 그놈이 있을까요? 역시 사냥하는 맛이 있다니까, 이 게임은. 여기 기다리면 개미들이 실어 나르는 짐들을 하나씩 주워 먹을 수가 있던데. 무기 테스트? 무기 테스트는 어제 실컷 해봤어요.
파랑 자전거님 두 번째 추천 감사합니다.
추천 감사합니다. 어, 이 친구 누구, 이 친구 뭐야? 룸메이트, 룸메이트 동반자? 아니, 동네마다 이런 놈들이 하나씩 있나? 야, 저 녀석은 갑옷이 저게 뭐야? 멋있다. 야, 동서가 얘 죽여버리고 <laughs> 갑옷을 우리가 뺏어 입을까? 저 있다, 저 있다. 저 있네. 뚠뚠 뚜루뚜 자, 준비하시고. 후루루 야크. 가가지고 냅다 두들겨 패는 거야, 그냥. 이, 이 뛰는 게 왜 이래, 이거. 중갑옷이야, 내가 입고 있는 게 이게. 흡, 자, 반갑다. 어제 보고 오늘 처음이지. 응. 어딜 가, 임마. 아, 이거 중갑옷인가 봐. 왜 이렇게 늦어, 어제보다. 속도는 똑같은데 괜히 느낌이 그런 거야. 도입.
썰피자님 세 번째 추천 감사합니다.
추천 감사합니다. 자, 어씨. 아, 오늘의 첫 실수. 모기다, 얘들아. 어어, 방금 빨간 거 뭐였지?
아, 잠깐만, 어디를 패는 거야? 오씨. 아하하하, 나 이거 오늘 많이 봤는데, 아, 진짜. 와, 쟤도 점프해. 가라, 꿀벌레. 주인님을 도와주는 거대한 양. 나 방금, 이게 뭐야, 이게? 나 뭐 맞은 거야? 나 뭐 맞은 거야? 가라, 꿀벌레 이랬는데, 나 왜 이래? 일어나, 임마. 참, 돌 던지고 있다. 룸메이트. 돌 던지고 있다, 지금. 음, 허이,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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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이, 하이, 하이. 아, 잠깐, 아니, 잠깐. 아, 거기서 뛰어내리면 어떡해. 아, 젠장. 기껏 탔는데. 도망가냐냥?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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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 꽃은 패는 게 아니야. 꽃은 사랑스럽게 모가지를 꺾어줘야 되는 거야. 요렇게. 너무나 자연스럽게. 불사충. 어, 뭐야? 불사충. 안 죽는 거 아니야, 이거? 어딨냐, 불사충. 스태미너 유충? 요것이 불사충이요? 아니네. 요것이, 요것이 스태미너 유충이요? 아, 이게 불사충이구나. 가자. 공룡의 방귀 냄새가 사라지기 전에 빨리 가자. 광석이라도 캤으면 좋겠다. 아, 나 근데 날씨가 나를 놀리는 것도 아니고 저번에도 그렇고 방송 시작할 때까지만 해도 어, 쟤 돌 들고 있다. 야, 야, 짱돌 버려. 내가 짱돌 버리랬지. 저 자식은 버릇이 안 좋아. 손버릇이 너무 안 좋아.
콧방귀 끼는 거 봐. 콧방귀야. 네가 지금 콧방귀를 꼈다고? 두두두 두두두. 던져 던져 던져. 어, 어, 돌 깨졌다. <laughs> 싸워라 싸워라. 잠깐. 어부 지리 뭐야.
が回復しにくくなっているようです。おそらく密属性 やられの影 響ですね。
물 속성 피해 상태라서 그렇다고? 내가 누구한테 맞았길래? 저 자식한테 맞았구나. 저 진흙동 싸는 저 녀석. 가자. 나도 달리자. 도망 잘 간다. 읍! 자. 요건 무슨 나무? 아무것도 아니었다. 아이고, 기다리고 있네. 좋아라고. 아, 잠깐만. 야, 너 거기서 나와, 임마. 여기가 어떤 데인 줄 아냐? 여기 밑에 꼭 모래귀신 놈이 살아가지고 여기 무너뜨려가지고 너 잡아먹는다고. 잡아먹는다고, 자식아. 거기 위에서 놀지 마. 거기 위에서 놀지 말라고. 아, 저거 누가 던졌냐, 저 앙증맞은 부메랑은. 동석이 니 거냐? 어, 그래요? 그렇군. 진액 채취를 어떻게 하라는 거요? 와, 내가 점프를 하니까 저 녀석도 같이 점프를 해. 그리고 이건 무슨 소리야, 옆에서. 저놈 소리야? 동석아, 미안하다. 내가 널 걸핏하면 팬다. 아우, 슈. 어디다가 칼질을 하는 거야, 이게 지금. 아우, 피하려고 했는데 안 피해지네. 아, 띵해. 아, 머리 어지러워. 아, 빈혈.
몸통에 보내서 흰색 진액을 채취하라고? 그걸 어떻게 하는지 알아? 그냥 몸속에 보내면 되죠. 별거 없지. 응급약. 응급약은 이거는 해독약, 회복약. 그레이트 회복약 어디 갔지? 여기 있네. 아니 아니 아니요. 어우, 자식이 어디 갔냐 이 녀석. 쟤가 지금 뭘 던지고 있지? 동석이는 동석이는 부메랑을 던지는데 요번에 새로 사귄 친구는 뼈다귀를 던지는 것 같다. Good job. 뭘 잡았, 뭘 잡았지? 다리, 다리 다쳤냐 혹시? 너 죽어버리면 안 된다. 아, 죽어버릴까봐 걱정되네. 진액 채취. 뭔지는 몰라도 하여튼. 어우, 돌멩이를, 돌멩이를 쳤다. 흑. 아, 다 피해갔는데. 오! 아이씨, 괜히 폼 잡다가. 에이씨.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제 다리도 절지도 않으면서 도망가네. 아, 다리 졸잖아. 왜 갑자기? 여기 와가지고 갑자기 다리가 아파졌냐?
물 속성 이런 거 나 귀찮아서 안 봐요. 내가 정말 그것 때문에 게임을 더 이상 진행할 수 없을 정도가 되지 않는 이상 그런 거에 대해서는 신경을 안 써요. 나의 습성이에요. 마이리온이라는, 마이리온이라는 어떤, 어떤 멍청한 놈의 습성이야. 귀차니즘이 플러스, 플러스 삼십이야. 얘가 다리를 다쳤나? 흡. 이게 다친 건지 안 다친 건지 알 수가 없네. 이러다가 죽어버리는 거 아니야 이거? 어. 아. 아이씨. 아이, 짜증이야. <laughs> 아, 된장. 아, 나 지금. 이 다 선풍기 때문이야. 에이. <laughs> 선풍기가 신경 쓰여가지고 계속 못하면 남 핑계를 하는 거야. 세상 온갖 사물에다가 핑계거리를 다 갖다 붙이는 거지. 음, 다시 할 수 있는 거죠. 이 친구한테 얘기하나? 다섯 용의 이야기를 바탕으로 하고 있어요. 문장. 저도 어렸을 때부터 곧잘 읽었죠. 그래요? 새로 퀘스트 받기. 방금 한 거 그거 맞죠? 아니 잠깐 그거 말고. 이거 다시 받으면 되죠. 아, 제길 진짜. 에이, 제길. 그리고 여기 느낌표가 붙어있는 이유는 뭡니까? 내가 가가지고 이거 그걸 안 했나? 보수를 안 받았나? 그런 건가? 남서 캠프.
퀘스트 수락. 출발 화면을 여십시오. 뭐야 이거 아까 했는 건데 왜 그래? 뭐야 어디 가는 거야? 응? 여기서 그냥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세 번 실패할 때까지 괜찮은 거 아니야? 퀘스트 시작이래 씨. 여기서 한다고? 납품 퀘스트란 퀘스트로 지정된 특산품이란 아이템을 가지고 돌아가는 퀘스트. 잠깐 퀘스트가 바뀌었다. 자동으로 납품됩니다. 이거 왜 이거 바뀌어버렸지? <laughs> 퀘스트 중에 정해진 개수를 획득하면 클리어됩니다. 이길 납품 대상이 아닌 특산품은 자동으로 환금됩니다.
このクエストは 素材の入手、納品が目的です。
환금됩니다라는 말이
まずは目的の素材を探しましょう。
환, 환금된다는데? 환금. 돈으로 바꿔준다는데요. 그리고 뭘? 특산 줄무늬 버섯 스무 개. 아, 제길. 왜 이쪽으로 와버리지 갑자기? 배신감? 아, 그니까. 안, 아까하고 똑같은 데를 눌렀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게 다른 곳이었는가 봐. 에이, 나 이거 참. 그럼 이래가지고 그냥 돌아다니면서 채집, 마치 심마니가 된 듯한 느낌으로 채집만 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이거야말로 채식주의자일세? 내가 채식주의자일 수는 없다. 그냥 가기는 미안하잖아.
モンスターからは素材の剥ぎ取りが可能です。
오, 우와, 이 자식 공격력 센 거 봐.
装備の生産、加工に 必要 となります。
어? 빨간 버프. 저거 동석이가 준 겁니까? 저거 빨간 버프 저거? 우리 동석이가? 내 착한 동생이? 저놈이 준 거야? 동석아 네가 줬냐? 저거의 껍질.
아니, 빨간 버프. 어, 이건 뭐야? 생긴 게 특이하다. 이거 개구리다. 마비 가스 두꺼비? 얘를, 야야야. 그 좀 봤어, 이 자식. 저 가스 안에 들어있으면 마비되겠죠? 얘를 잡을 수는 없구나. 네가 그 땅 파고 도망가는 그놈이었구나. 어제. 웬 두더지 같은 놈이 보자마자 도망을 가길래 저놈 잡으면 고기가 분명 비싼 고기일 거야 이랬는데 저놈이구나. 저거는 못 먹어요. 저런 동물은 잡아봐야 도깨구리처럼 구워 먹지도 못하고 버려야 돼. 그냥 버리면 안 되니까 땅바닥에 떼기장을 쳐가지고 애가 뒤집어져서 배, 배 까고 벌러덩 누워있을 때 그냥 발로 툭 하고 물에 툭 던져 넣어주면 됩니다. 이 녀석은 뭐야? 발자국? 뭔 발자국? 얘 뭐야? 보식은저? 이상한 놈을 하나 발견한 것 같다. 착할매 레벨업? 야, 니냐, 너냐? 쟤 잡아먹은 게? 그리고 얘 이름이 뭐예요? 이름이 뭔지 모르면은 때려보면 알아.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빨리 죽어? 물고기보다 앞, 앞 도너스. 물고기보다 약하잖아 이거. 날고기, 고기 고기. 특산 줄무늬, 특산 줄무늬. 이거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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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닌가 봐요. 뭐 먹는 건가 봐요. 맞아.